부딪힌다, 부딪힌다. 부딪힌다. <laughs> 부딪힌다. 빨리 도망가자. <laughs>
아,
오, 충돌할 뻔했다. 충돌할 뻔했다.
나도 무섭다.
그러니까. 어, 파도치는 가지 말고.
아이, 아이, 은근히 그 속도도 있네.
그렇지.
아, 속도 있는 가지고도.
속도 있다, 속도 있다.
파도치,
어,
아, 다 땡겨봐라.
파도친다, 무섭다.
속도가 많이 안 나오네.
나야 너들 봐라, 속도가.
여기가 이제 파도 치는 데가 되니까
어.
어.
방파제에 벗어나니까 파도가 바로 들어왔으니까
이거 내가 이거 아, 이거 타면 우리 맞출 수 있다, 이거다.
그러네 여기가. 이제 그, 그 이제 어, 바람 이제 파도 치고 바람 불면 저런
돌아. 어, 저, 파도친다 가지 마. 돌렸어, 돌렸어, 이제 그만.
저쪽
아니, 최대치까지 가야 돼.
무섭다.
허용 범위 내까지 가야 돼. 허용 범위 내까지.
가고 없다 지금.
어, 파도치 무섭다. 어.
뭐요?
돌렸어, 돌렸어. 그만, 그만. 돌렸어, 들어가서 빨리. 무섭다.
아, 시간 되면 간다. 걱정하지 마라. 파도도 안 치고 조용하게 호수 같구만. 호수 같다, 호수.
저 안에서는 파도가 없으니까.
아이, 설사 파도 치가 물에 빠지더라도 건지준다, 저 아들이.
빨리 주지만은.
뭐요 뭐요. 어.
야, 중국에 가는 거 뭐 낫다. 우리 한국에서 얼마나 멋지노. 말,
어, 그만, 그만.
수가 이거 봐 찍어봐라. 수가 안 찍어봐.
그만, 그만. 이리 가서 돌렸어, 빨리 돌렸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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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가요?
뭐 돌아가노. 빨리 멀리 가야지.
멀리 가면 안 돼.
멀리 가지 말란다. 멀리 가면 뭐라 간다.
아, 파도치가 무...
아니, 허용된 범위 내까지 최대한치로 멀리 가야지.
안 돼. 저, 저 파도치가 무섭더라니까.
아니, 돈 준 만큼 타야지.
아, 지금 무서워. 어, 또 파도친다. 돌렸어, 빨리 돌렸어. 무섭다. 그만, 그만, 그만.
열 힘들어, 이제 거기.
끝까지 가야지, 끝까지.
들어가지, 들어가지.
끝까지 가고 한 바퀴 뺑 돌아야지.
누구야?
끝까지 가도 된다.
똑같다. 돌려.
응.
끝까지 가야지. 자,
아, 나 참말로 살다 보니 또 이런, 이런 시간이 오네.
자, 유조선도 보이네.
나이 먹고 참.
아, 그만, 그만. 들어갑시다, 자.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들어가야 된다.
들어가자.
어, 들어가야 된다. 어, 파도친다, 무섭다.
이거 안 가라.
어, 줄 들었다.
거기서 이거 하려고 갑자기.
어, 무섭다. 큰일 났다.
그라, 그라는 거 아이가?
아니, 이제 그렇게 막으려고 자꾸 흑한테 가니까.
그러니까.
이거 간다, 간다.
다른 배하고 충돌 안 하게 해리.
나, 나 시도 끊었다.
그래, 그래서 같이 던진다.
아니, 또 뭐, 같이 또 충격 안 한다. 서로 서로 때문에.
아, 받쳤다. <laughs> 아이고, 예뻐. 가뿌래 또. <laughs> 아이고, 웃긴다, 받쳤다.
왜, 왜 돌지?
어, 참 돌만 돈다. 큰일 났다.
왜 자꾸 돌아?
아,
저것도 도네.
아니, 아니, 이제, 이제 똑바로 가자.
이제 가서, 가서, 빨리 가서.
이제 요령을 생겼나?
말했어,
일부러 그런다, 이가.
야들 봐라, 뺑 돌아.
일부러 돌고만 저는. 쟨 더 돌고만 내보, 우리보다. 뺑글뺑글 도네, 저거. 완전 뺑글뺑글 도네.
아, 재밌다 다니다.
아들 재밌게 한다 그러나. 왜 뺑글뺑글 도네. <laughs>
빨리 우리 절로 들어갔어. 이제 그만.
어, 맨가에 다 돌아야지.
무섭다. 이제 그만 들어가고.
아니, 너 삥 둘러 나오더라, 그지?
한 바퀴 뺑 돌고 이제 가자, 이제 시간 다 돼간다.
삥 돌.
몇 분 남았나?
이십팔 분.
완전, 그, 완전 바, 바깥, 바깥 사이드를.
어, 무섭다, 무섭다. 아, 아,
여 완전 빠지면 저기까지 헤엄치 가겠나? 백사장까지는 가겠지?
못 간다.
그지?
못 간다,
아, 이제 얼마 안 되네. 살살 가.
야 때문에 헤엄치 안 터져, 야 때문에.
아, 이게 핸들, 배를 저차는 핸들이 보였어.
야, 보트만 물 쫙 놓으면서 잘 가네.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 조절 안 되죠? 저 저러면서 해줘야 돼. 우리만 이거 줬다, 그죠?
우리 전부 다 핸들인데, 뭐.
아니, 아니야. 이제 동그란 거는 다 이거라.
어. 아, 저도 있네. 또 하나 있네. 어.
이거는 보트 된 거는 핸들인데 동그란 거 이거는 다 이리 올라.
저, 어.
사오 결혼 안 시겠는데, 막. 이게 제주도 세수박보다 여가 낫다.
이어 나왔다.
바다, 바다니까 저 출렁출렁 이렇고, 저저까지는 밋밋하게, 어, 밋밋하고, 공간이 좀 작, 맞아, 맞아.
어, 그래. 그거는 그지. 진짜 그거 하더라. 진짜. 너무 가더라, 그지. 겨울 그거는. 어.
그런,
너 또 받친다. 받칠라, 받칠라. <laughs> 또 받칠라. <laughs> 또 받칠라. <laughs>
또 들어간다. 또 들어가지 마세요. 또 들어갔어.
핸들이 낫네, 그죠?
어, 핸들 다시.
마음대로 되니까.
핸들을 우리가 내, 하는 습관이 있으니까 술을 이거는 완전히, 완전히 없애야 되는데,
일산지, 울산 일산지 해수욕장에 배 타러 오세요. 어, 배삭이 얼마고?
안 양입은 안 써.
예.
배삭이 얼마나 겠노? 배삭 비싸나? 사만 원 일 인당. 아, 배 한 삭에 사만 원이랍니다. 사만 원. 좋았어.
와, 저 호텔 안 만드는 것 같아.
어, 호텔 짓고 있더라.
이야, 울산에 호텔도 생기네.
호텔 양치 광자 대본다, 이거.
어.
진짜 관광지네. 내가 돈이 있으면, 내가 자본이 있으면 저거 하나 지으면 되겠는데.
저 봐라, 저, 저, 저 아파트도 또 들어갔어, 그만.
그만 있는데,
아니, 저 보이지, 뭐, 노란색.
오십 분도 해본 시간이 기네.
이게 죽인다.
딸기 낫겠지, 그죠?
어, 아, 이거 들어갔어.
아니, 저 매일 높으면 못 타겠네.
맞다, 맞다. 위험하니까. 어. 위험하니까. 저보다 더 잘하더라, 봐라. 어.
저게 낫네.
괜찮아.
보트로 해가지고.
괜찮아.
요거는 이제 배마다 틀리게.
아까 있는 맛도 있는 또 이렇게 저도 다섯 명인데.
아, 이거 좀 맞다.
진짜 많더라. 일곱 다섯 개. 다섯 명이다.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그만, 그만. 근데 그만하고 들어갑시다, 빨리. 나 무섭다. 어, 그만, 그만, 그만. 돌리시 빨리.
왜 그러면 저 배가 지나가니까 물살이 이래, 이래, 저거.
어. 어, 어, 그만 갔어, 그만 갔어.
저것 때문에 그때 우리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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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무섭다. 아이고, 빨리 돌아야 돼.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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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네.
돌렸어.
아이고, 큰일 났네. 아이고, 무서워.
어, 무섭다니까, 그럼 오지 말라니까.
어.
빨리 돌려갔어, 이제.
자, 자, 돌려놨다. 아이고, 땀난데. 우리니까 이, 이, 이 뱃놀이 안 하지. 누가 이래 뱃놀이 했나?
그만, 그만.
어, 우리니까 이 뱃놀이 하고 해야지.
그래.
이 나이 먹고 누가 이래 뱃놀이 하겠나, 뱃놀이 뭐 하지.
언니 잘하네, 이제.
그래, 쑥
익숙해지네. 이제 스무스하게 잘하네, 이제. 저기 됐네. 저도 앵가에 다니는 것 같다.
야.
사람 없다. 맞지? 출렁다리, 출렁다리 봐라.
어.
그래.
앵가에 많이 다니는 것 같다. 오늘 하루 종일 다니는데 오늘 많이 없네.
어, 계속 댕긴다, 사람들이 지금.
어, 그래서 이제 없네. 지금 거의 없네, 그죠? 지금 저 없는 시간이다, 지금 이제.
아니, 저만큼 인원이 계속 이어지네.
그래, 신기하지, 그죠? 처음에는 완전 조그만 자리 없어. 저 줄서가.
저한테 봐라. 아까 금만데 꽃시기하고 봐라.
아, 요.
어, 울산 거자니까 얼마나 듣겠는데. 그건 제주도는 그 이십 분이가 이십 분 저보다.
밖에 이십 분 올라 몇 분. 어, 돈 짧더라, 그지? 어, 짧다.
요, 요는 좀 이래 좁은 공간에서 이거 이십 분 타는 거 되게 힘드네.
시간 많이 주는 거다.
그래, 한 삼십 분 타면 딱 맞네.
출발해도 안 좋더라. 출발도 좋지만, 이 출렁 완전
어.
아니,
올라가 하는 것도
시커먼 보여.
올라가고 한 번씩
잘 안 보이나?
완전 뚝 떨어져 것 같더라, 이거.
난길에 휘말리면은 휘청휘청한 비행기 막 휘청한데도.
예. 한 시간 동안 있잖아요.
어, 맞아. 어.
아이고, 소리 지르고 난리 났어요.
어. 우리 그때 서울 갔다가 내려오는데 뭐 비행기 휘청휘청하는 거야.
막 흔들려 그죠?
어.
예. 우리는 제주도 그 다 내려가서 다 있잖아요.
그래갖고.
다 내려갔는데 막 흔들어 보는 거야.
응.
소리 지르고 난리 났다.
저 지가 하는 게 아니고 이제 길이 휘말리면은,
막 있잖아, 그,
난리 났다 살리잖아.
어, 길이 휘말리면 지 맘대로 비행기가 뭐 출렁출렁 하거든.
완전 막 완전 있잖아. 다 무섭더라. 진짜 무섭더라. 그럴 때 그 다시는 안 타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
어.
또, 또
이, 내가 왜 그런다 하면 워낙 그 대학 댕겼다 이가 시내 그지?
그래, 그래. 어.
그때 틀었는 거야. 하루 종일 돌아다닌단 말이야.
난, 나는 너무 무섭더라. 그래서 절대로 두 번 다시 없다 이랬는데 또 아니 알았는데 또 어쩔 수 없이 또 있잖아.
안 난다.
한번 더 가야 어쩔 수 없이 나 안 그럴 건데.
그래. 옛날에는 왜 아들 놀라고 난리 치노 몰라 그자.
그래. 의사도 안 간 건데.
애들 요새 희한하게 어, 외롭다.
애들 저렇게 외롭다고 그렇더라.
그 둘러서 처이라.
어. 그, 그게 둘렀지.
하는 사람 없어도.
나중에, 나중에 태워보면 똑같다, 마.
응.
나중에 이제 좀 옛날 되면 다 친구 차려가지고 뭐.
그 이제 우리는 이제 경험을 쌓기 때문에 이제 그걸 하는데 저건 경험을 많이 쌓았잖아.
어.
그래서 전 둘러 안 하더라고.
봐봐, 아까는 배가 지나가니까, 그때는 출렁출렁 지금은 아, 배가 없으니까 이래도
어.
응.
너도 아무지 않잖아.
덜 출렁거리는 거잖아.
배가 지나가니까.
그래.
그, 그, 이제 또, 진짜 그제 금방 갔었다. <laughs> 이제 노란 거 왔다, 이제 노란 거.
아, 빨리 안 출렁거리네, 그지?
어. 아까는 배가 지나가면, 어.
아까 배가 지나가니 출렁거리는 것 같다.
그래. 그것 때문에 저거,
어, 하네.
예, 예.
저, 좀, 배 지나가면 좀 안 되지. 물살이 나오니까.